무채를 한번 썰어 볼 건데요. 무채를 썰려면 이 채칼이 있어야겠죠. 이 채칼은 웬만하면 두 개를 구하시는 게 좋아요. 이제 하다가 보면 이제 여기 중간에 조절이 이제 너무 세게 하면은 부러질 수 있습니다. 이제 무는 이제 작은 거는 그냥 잡아도 됩니다. 잡기 전에 이제 장갑은 꼭 끼셔야겠죠. 이쪽 손도 끼시면 되긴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손에 잡기가 편안하고 오른손은 장갑을 안 꼈어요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고요. 노하우가 살짝 필요한데, 그리고 이제 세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이제 내릴 때 살짝 힘을 줘서 한번 내리고, 이제 올라올 때 미끄러지듯이 살살 올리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 할 때 이제 알아주셔야 할 게 뭐냐면은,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요 면적이 굉장히 넓어져요. 그래서 요 면적보다도 상당히 커집니다. 그럼 아무리 밀어도 채가 썰리질 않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연필 깎듯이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돌려서 썰어주시면 되겠어요. 좀 면적이 좀 넓어졌죠? 다시 또 돌려서 무채는 이런 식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안 오고 이렇게 저기 짜투리가 남아요. 요거는 이제 켜켜이 쌓죠. 이제 뭐 갓김치도 위에 켜켜이 쌓고 소금 뿌리고 하는데, 거기에 이제 사이사이에 무가 이제 살짝씩 들어갑니다. 이제 요게 들어가줘야 이제 국물이 아주 시원하게 잘 우러나옵니다. 요게 김치가 엄청나게 신선하고. 자, 이번에는 김장할 때 제일 중요한 속재료죠. 일반 고춧가루가 지금 500짜리 3개 들어갔습니다. 다 섞을 때도 살살살살 힘으로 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살살살살. 자, 500짜리 일반 고춧가루 지금 4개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청양고추 들어갑니다. 500짜리 지금 하나 들어갔어요. 두 개째죠. 500짜리 청양. 자, 여기 고춧가루 들어가는 양은 무가 얼마만큼 채가 썰려 있느냐에 따라서 양이 조절이 되겠죠. 무 크기가 항상 그 꽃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양이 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. 자, 지금 청양 지금 500짜리 하나가 더 들어갔죠. 자, 다음에는 멸치액젓 들어갑니다. 멸치액젓 500짜리, 500짜리 2개. 뭐 김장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게 속 이게 버무리는 게 상당히 힘이 들어갑니다. 지구력이 굉장히 요하는 거죠. 네, 청양이 지금 500짜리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. 일반이 500짜리 하나 더 들어갔어요. 그리고 멸치액젓이 지금 3개 들어갔고요. 그리고 이제 육젓이죠. 500짜리 하나로 이렇게 해서 하나 들어갑니다. 이번에는 갈치 속 젓갈이죠. 있습니다. 500g에 하나를 해서 이제 알맹이를 집어넣는 게 아니고 요거 이렇게 짜가지고 국물을 내서 액기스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마늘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좋겠죠. 자, 일단은 502개입니다. 2개. 이번에는 이제 생강을 빤 걸 갖다가 일단 500 정도 넣어서 이것도 이제 짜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생강을 요걸 넣으면은 이게 안 익습니다. 안 익어서 이제 그대로 다 씹히게 되는데, 뭐 생강 좋아하시는 분은 상관은 없겠지만 저희는 이거는 일단 안 넣습니다. 지금 짜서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서 먹습니다. 한번 더 섞어 보겠습니다. 자, 앞전보다 힘이 좀 죽었고 이제는 조금 이제 걸쭉걸쭉해졌죠. 많이 걸쭉해졌어요. 이제는 매실청이죠. 300g입니다. 300. 매실이 300g 정도 들어가니까 벌써 향이 엄청납니다. 설탕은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죠. 한 200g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다음 미원은 살짝만 넣습니다. MSG의 꽃, 미원이죠. 이번에는 속을 버무렸으니까 이제 채소를 넣어야겠죠. 채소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청각, 홍각. 예. 자, 처음보다는 많이 질척질척거려서 힘이 좀 덜 듭니다. 요거 버무리실 때 한꺼번에 다 지지 마시고 몇 번 넣고서 몇 번 이렇게 좀 섞어주신 다음에 조금 조금씩 쉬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한꺼번에 하다 보면 괜히 나중에 허리 다칠 수도 있습니다. 미나리인데, 미나리 제가 엄청나게 깔끔하게 씻었습니다. 깨끗하게. 덩어리도 한 마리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씻었어요. 미나리가 들어가줘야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대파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잎사귀는 들어가면 안 돼요. 살짝 살짝 쉬시면서 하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. 까딱 잘못하다가 허리 나가거나 목동아리가 하루 종일 아플 수가 있어요.
자, 이제 준비한 채소들은 다 들어갔습니다. 이제 채소도 넣고 다 들어갔어요. 육젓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생새우죠. 속재료의 꽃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전부 다 꽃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생새우가 마지막에 들어가줘야 이게 이 배추가 익었을 때 엄청난 맛이 됩니다. 신선도가 있고요. 생새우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. 미세한 차이가 있습니다. 생새우가 들어갔었기 때문에 이번 연도의 김장도 어마무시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속재료는 마무리가 됐습니다.